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.
공포스러워. 야! 야! 와!
죽었다!
와!
나이스!
와, 이거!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와, 여러분, 이번에는 지렁이가 왔는데 마인크래프트 지렁이가 왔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지렁이.
오, 진짜 신기할 것 같아.
한번 마인크래프트 지렁이 한번 해봅시다. 마리아 미니. 멋있어. 이게 얼굴을 선택할 수 있는데 미니 뭐 하고 싶어요, 얼굴?
저는 바로 엄청 많네요.
진짜 엄청 많네.
이거요.
이거?
아니, 옆에.
Water fire boy?
아니, 네, 이거요.
뭐야?
루피.
보이. 가봅시다.
오케이, 프레디.
아, 프레디스? 와.
우와, 진짜 신기해.
아, 이게 지금 한국어 지원이 안 되네. 지금 물음표 인간이 돼버렸습니다.
물음표인가?
아, 잠깐만. 아, 블럭을 이렇게, <laughs> 블럭을 먹으면 블럭이 늘어나네. 오, 무서워, 루터. 오, 폭탄 던져!
오, 자살할 수도 있네.
<laughs> 와, 폭탄이 터져요, 여러분. 진짜 신기하다.
됐어!
아, 폭탄 던진 거예요?
네.
죽은 친구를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죽은 친구가 달라서 붙어 다니고 있어. 아, 폭탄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? 아니죠?
몰라요.
와, 많이 먹었다, 많이 먹었어. 좋아, 좋아요, 좋아요. 블럭 먹어, 먹어, 먹어!
친구들 안 보이네요.
아, 친구들이 지금 다 도망가 있는 것 같아. 지금 프레디 무서워가지고 도망간 것 같아요. 지금 미니가 무서워가지고 도망갔는데, TNT, TNT!
터졌다.
TNT 쏴버려! 안 돼! 터지면 안 돼!
어우.
한번 또 쏴 수 있어요? 쏴봐요. TNT! 오, 뭐야!
어?
아,
아, 다 써, 몸에.
몸에 닿으면 안 되네. 똑같이. 갑니다.
레디.
프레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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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디.
물음표인가. 오! 터졌어.
뭐, 이게 뭐야?
죽었다.
뭐 안 죽어?
응?
뭐야? 얼굴에 해야 되는 건가?
오. 뭔가?
뭐야!
우와! 아, 친구야!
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, 이거? 너무 징그럽다. 아, 지금 몇 명을 먹은 겁니까, 이거?
우와!
무서워! 무서워!
쏴버려!
담벼! 폭탄 먹어라! 뭐, 안 죽어?
아, 여기 HP가 있네.
어디?
여기.
아, HP가 있어요?
네.
아, 지금 다른 친구를 지금 못 먹어서 이 친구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야! <laughs> 아, 좋았어. 두 개. 오, 좋았어. 길어지고 있어, 길어지고 있어. 저 친구. 잠깐만. 어딨지?
아, 이게 봐봐요. 미니 똑같은 블럭을 먹잖아요? 블럭이 커져요, 지금. 이거 뭐예요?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? 이거 먹는 거예요? 뭐. 아, 에너지가 있네, 에너지. 아, 진짜 에너지가 있어. 뭐야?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니야? 애들 매달려 있어.
얼마나 많이 죽었.
공포스러워. 야! 야! 와!
죽었다!
와!
나이스!
와, 이거! 내가 다 먹는 거야? 와! 내 거다! 나! 와!
으아!
<laughs> 나도, 와, 이거 뭐야, 이거 완전 대박이야, 이거. 아, 잠깐만. 내가 먹은 거야, 이거? 와! <laughs> 나 덤벼.
TNT 있어요!
나 덤벼라. 나는, 와! <laughs> 내가 이 나라를 정복하도록 하겠다. 니네 나 무서울 거 없다, 지금. 야, 와, 야, 야, TNT 먹어라!
됐다!
먹어라, TNT! 이 쪼무라기 블럭도 필요 없어, 지금. 너희들, 제시, 아웃! 뻥!
아, 에이.
에너지가 다네. HP가 다네. 그쵸? 와, 설마 내 TNT에 죽는 건 아니겠지? 아, 이거 너무 TNT가 너무 작아 보이는 거 아닙니까? 지금? 덤벼. 라! 널 감싸주겠어. 너를 아주 따뜻하게 감싸주겠어.
저 이제 해볼래요.
<laughs> 잠깐만요. 미니, 저 토마스 먹어주겠어, 제가. 토마스?
안 먹이는데요?
오, 무서워라. 가만, 죽었다! 죽었어! 제시! <laughs> 미니 먹어봐요. 지금 천하무적입니다. 와, 이거 지금 몇 명의 마인크래프트를 먹은 겁니까, 지금? 마리아 미니.
무적의 마인크래프트, 무적의 마인크래프트.
어!
미니 얼굴 조심해요.
여기다, 여기다!
죽은 거예요?
네!
저 얼굴, 사람 얼굴 뭐야?
<laughs>
<laughs> 와, 대박! 지뢰 저기 있다! 감싸! 감싸! 좋았어! 감싸! 감싸 먹기, 감싸 먹기! 잡았다! 쟤도 잡았다! <laughs> 우와. 와와를 잡아요. 2위가 와와거든요, 지금. 아, 포르투갈 친구입니다. 포르투갈 친구. 2위 됐습니다, 저희가. 좋아, 좋아, 좋아. TNT 조심해요. 미구엘, 미구엘, 미구엘 잡아. 미구엘, 미구엘, 미구엘! 아, 근데 꼬리 부딪히면 안 돼요, 근데. 미 조심해요, 진짜. 미니, 꼬리 부딪히면 안 됩니다. 욕심 부리다가 꼬리 부딪히면 안 돼요. 오케이! 먹었다! <laughs>
나이스.
이 친구다, 이 친구도.
스티븐!
스티브! 와.
와, 왜 이렇게 길어? 아, 와와네, 와와.
와와야, 와야. 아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욕심 부리지 마, 욕심 부리지 마. 아, 지금.
안 돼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조금만 먼저.
와, 스티브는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 지금. 와, 지금 점수가 장난 아니거든요, 지금. 와, 지금 저희도 사이즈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아, 스티브를 한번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, 스티브.
아까 와와였거든요.
와와다가 스티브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크거든요. 저는 쪼무레 뒤에 제 친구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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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감싸요, 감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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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
감사할 수 있어요?
에이, 안 돼, 안 돼, 꼬리 부리면. 오케이. 먹었다, 죽었다, 죽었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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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, 먹었다.
나이스!
좋았어. 엄청나다, 엄청나, 지금. 와, 지금 2위입니다, 2위. 와와 따라잡았어요.
오, 저기 마그마다.
죽었다, 제 친구 감싸, 감싸. 미니 감싸. 스피드 올려요. 안 돼! 스피드 올리는 거 알죠? 누르고 있으면 스피드 올라가요. 좋았어, 감쌌다. 잡았다.
나이스.
와, 지금 스티브 따라잡고 있거든요? 오, 지금 있다, 스티브!
오, 스티븐이다.
스티브다, 스티브! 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감싸! 속도 올려! 안 돼! 부딪히면 안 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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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스티브와 지금 대결이거든요?
얼마 차이 안 나요?
얼마 차이 안 납니다. 지금 1위 할 수 있어요, 지금. 엄청나다, 엄청나, 엄청나.
조그맹이.
쪼꼬미도 다 잡았고요. 지금 그 스티브가 감싸려고 그러거든요? 감싼다. 지금 큰일 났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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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피해야 돼요, 피해요. 눌러. 빠져나가요. 안 돼! 와, 잡았다!
나이스!
잡았다! 잡았다! 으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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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자기 꼬리인 줄 알았나봐요.
<laughs> 와, 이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, 이거. 와! 와!
와우, 징그러.
와, 장난 아니야, 이거. <laughs>
와, 이거 실화냐?
와, 미니. 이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이쪽 와주세요, 봐주세요. 와.
아, 건드려, 건드려.
건드려, 건드려, 건드려. 자기 꼬리 와.
없어, 없어져.
이거 지금 천하무적입니다, 여러분. 이거는 1 million, 1 million 점수가 나왔습니다. 지금 1 million.
1mm.
지금 자기 꼬리 죽으면 안 돼요?
아니야, 아니야, 이거.
안 죽어요?
네, 안 죽어.
와, 이거는 따라잡을 수가 없어, 진짜. 이거 그냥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감싸.
저 누구야?
<laughs>
죽어! 어, 안 돼! 안 돼! 응? 아, 내 꼬리네, 내 꼬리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요. 미니 조심해요.
뭐야, 이거 조작 안 되는데?
잠깐만요. 됐어요.
됐다.
미니 조심해요. 지금 저희 따라잡을 수가 없거든요. 와와 잡으러 갑시다. 와와. <laughs> 와, 너무 조그만 거 아니에요? 귀엽네, 아주 지금. 와와 잡으러 갑시다. 와와.
기다려, 기다려.
아, 저 쪼꼬미 친구는, 아, 너무 좀 키워줘야 될 거.
오, 있다.
윌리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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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윌리안.
윌리엄?
오케이! 한 대 더! 1, 2, TNT! 미니 안 돼! 오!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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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죽었다. 오케이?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뭐야, 뭐야, 뭐야!
안 돼! 안 돼!
와, 여러분. 와, 진짜 이거 말이 됩니까? 와, 최고로 진짜 많이 먹고, 와, 끝났는데, 와, 진짜 최고였습니다. 와, 완전 징그럽지 않았어요?
네.
아, 네, 여러분들도 한번 마인크래프트 지렁이 게임 해보고 싶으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. 아, 저희는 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우후.